원칙적으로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권리금의 반환을 청구할 수는 없습니다. 법은 임대인에게 직접 권리금을 돌려달라고 할 수는 없지만 임차인이 투자한 권리금을 다음 임차인으로부터 회수할 수 있도록 그 기회를 강력하게 보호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먼저 권리금이 무엇인지부터 명확히 해야 됩니다. 권리금은 단순히 자릿세가 아닙니다. 상가임대차보호법 제십 조의 삼에 따르면 권리금이란 영업시설, 비품, 거래처, 신용, 영업상의 노하우, 상가 건물의 위치에 따른 영업상의 이점 등 유무형의 재산적 가치를 양도하는 대가로 지급하는 돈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사실은 이 권리금은 기존 임차인과 새로운 임차인 사이에 주고받는 돈이라는 점입니다. 즉, 임대인은 이 거래의 당사자가 아닙니다. 대법원 역시 일관되게 권리금은 새로운 임차인으로부터만 지급받을 수 있을 뿐이고 임대인에 대하여는 지급을 구할 수 없는 것이므로 임대인이 임대차 계약의 단절을 이유로 권리금 반환 의무를 지지는 않는다라고 판시해서 이 점을 명확히 한 점이 있습니다. 상가임대차법에서 규정하는 제도의 핵심은 임대인, 당신이 직접 권리금을 돌려줄 필요는 없다. 하지만 임차인이 스스로 새로운 임차인을 구해 권리금을 회수하려고 할 때 정당한 사유 없이 이를 방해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상가임대차법은 임대인이 해서는 안 될 방해 행위를 구체적으로 명시하고 있습니다. 만약 임대인이 다음의 행위를 해서 임차인이 권리금을 받지 못하게 되었다면 임차인은 그 손해에 대한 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임대인이 직접 권리금 요구하거나 가로채는 행위입니다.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에게 임대인이 직접 권리금을 요구하는 경우입니다. 둘째는 권리금 지급을 막는 행위입니다. 신규 임차인이 기존 임차인에게 권리금을 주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행위입니다. 셋째는 현저히 고액의 차임과 보증금을 요구하는 행위입니다. 신규 임차인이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으로 임대료를 과도하게 인상해서 사실상 계약을 무산시키는 행위를 말합니다. 넷째, 정당한 사유 없이 신규 임차인과의 계약 체결을 거절하는 행위. 정당한 사유 없으면서 막무가내로 나는 저 사람과 계약을 안 해 라고 하는 등의 버티는 경우가 해당될 수 있습니다. 만약 임대인의 앞선 방해 행위로 권리금 계약이 파기되어서 임차인이 손해를 입었다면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권리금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